야, 역시 좋은 기타들에는 반월검이 다 달려있네. 봐봐, 60만원으로 내려가니까 반월검 바로 떼버렸죠? 얼마까지 쓸 거냐고요? 한 500까지는 쓸 의향 있습니다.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사면은 이제 장비 탓 못하는데?
땡님 저격 기타 반월검 올라오고.
이 사람은 항상 빠져나갈 구멍을 하나쯤 만들어 놔야 되는데? 어떻게 그래요, 제가 선생님. 에이, 한번 땡기겠습니다. 지금 살짝 삘 받았어. 이 예술은 영감의 영역인 거 아시죠? 튜닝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아시죠? 튜닝입니다. 다시. 렉사이가 나왔어. 너무 좋잖아. 잠깐만. 이러면은 top champ 폭이 굉장히 넓어지죠? 그냥 뭘 해도 돼. 그냥 여기 있는 거 다 해도 돼. 케넨, 라이즈. 얘들아. 괜찮은데? 하라면 하겠어요. 아, 야, 뭐야! 아니, 대길, 아니, 야, 이거! 아, 진짜, 야. 진짜 대길이야. 눈치 너무 없네, 진짜로? 야, 아니, 가락이 top 상성에 대해 뭘 알아. 야, 그러면은 내가 문제 내볼게. 피오라 이렐리아 구도 누가 이김?
30초.
대답. 극히남. 아니, 이틀에 바울을 두 번 하는 건 진짜 말도 안 되는데. 아, 어제도 했단 말이야, 이거.
파이팅 스초.
아, 아프다.
결국 점수를 위해 바울을 하신 겁니까?
Hi hi.
정말 실망입니다.
가보자, 가보자. 후루룽? 어?
아니 8렙까지 Q 안 쓰는 게 국룰인데.
야, 레아, 라이즈였으면 잡아. 야, 잠깐만, 이거 어떡해. 이거 top 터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괜찮 미라 말파는 한타만 잘하면 돼.
내 마음이 안 괜찮잖아. 도로롱. 유성을 피하려고 계속 저렇게 하네. 도로롱? <laughs> 진짜 유성 피하려고 애쓴다, 애써. 도로롱? 아!
야, 들썩해야지, 임마! 야, 그리고 우리 팀이 바오 같은 이런 거면은 top 게임 원치 않아. <laughs> 야, 진짜 top 안 오면 안 되냐? Top 오지 말지, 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기회는 한 번.
알아, 알아, 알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 붕! 세트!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내꺼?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됐다. 궤도에 올랐어. 됐어. 됐어! 님바덤이 일시불로 나온다라. 킨 어질어질하죠? 칼챔 왜함? 칼챔으로 로밍 가서 1kill씩 먹는 거? 바오가 텔에서 붕! 한번 하면 그냥 4kill인데. 칼챔 왜함? 도로롱? 짜식이, 짜식이, 짜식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안 가면 죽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얘 풀 없지? 캐리함. 세트! 붕! 내 뒤에 숨어! 도로롱? 야, 사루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씨! 아, 쉣! 어? 아, 각을 너무 봤나?
나
<laughs> 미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야, 이씨. 야, 리신 불사신이야?
나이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세트 잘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 슬슬 돌 텐데? 세트, 와, 야! 오! 세트! 야, 저거 왜 이렇게 세? 야, 저거 서포터 맞아, 세나?
무지성 바우터.
아니, 세나 언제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서포터지, 저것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야, 그냥 제껴야 돼. 야, 그거 너무 빠른데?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근데 이거 렉사이가 <laughs> 칼챔 아닌데 top을 너무 많이 팠다. Bottom 게임 하지. 그래도 너의 마음은 전해졌어. 장규님이 왜 top 오지 말라는지 알겠어. 와도 못 잡아. 그러니까 역갱 각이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야.
단 한 번만 편히 잠들 수 있다면
자, 판테온 top을 상대하는 방법. 판테온이 W로 날아오는 순간에 QWQ를 순식간에 박는 거예요. 그러니까 판테온의 콤보가 WQ죠. 그러면은 판테온이 W 쓰는 동안 QWQ를 쓰고, 그리고 판테온이 Q를 쓰는 순간 EQ를 넣어서 맞대결을 하는.
혼자서 이 엄청난
판테온이 이거 드르르륵 할 시간 안 주고 딜 다 넣고 빠지는 플레이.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당신 남자가
하하, 안 되지.
원래 이 세계는 조심히 다뤄야 한다고.
박선세 상대 top에 아이디가 나오면 뭐가 카운터인가요?
이렐리아 제이스? 뭐 요런 애들? 근데 라이즈를 극한으로 다뤄버리면 무상성이에요. 이렐리아도 스턴 안 맞으면 이김.
난 그렇게 살았지.
극한으로 다루면.
상대방도 이렐리아 극한으로 다뤄서 스턴 맞추면요.
그러면 극한에 극한에 극한을 해야지 라이즈가.
학살 중.
이번 판은 좀 그냥 벨트 매면 되겠네.
내 후만을 노리는군.
이런 식으로. 근데 쉐이코가 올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봐봐, 라인을 만들죠. 왔다는 거임.
어우, 룬테라 족속들은 어쩜 그렇게 깜찍하고 멍청한지.
가보자 가보자.
정원한다.
뭐야? 야, 이거 애기 먼저 잡아, 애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우리 둘이서 먹을 수 있어, 노틸러스야.
룬을 찾을 때마다 세상에 좀 찾는 거라고.
이거 뭐임? 이! 아, 씨! 아, 피가 반칙이잖아!
그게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불어. 아니, 상대 판테온 진마님이야? 상대 판테온 진마님이에요? 아니, 그러면 까불어 이런 말 안 하지. 아니, <laughs> 몰랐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식이 진정한 무기.
아, 실패했다. 뭐야? 아니, 그 콤보를 쓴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진짜 위험했어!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지.
<laughs> 어?
그래, 나도 그런 걸 누렸던 시절이 있었지.
혼나요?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난 깜짝 놀라는 걸 정말 싫어해. 내 길은 룬이 정한다.
어? 기다려.
학살 중입니다.
가버려.
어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되겠니? 어?
제압되었습니다.
안 되지.
거기
기다려.
모두 죽겠는데 아직 수다나 떨고 있는 거야?
가버려. 아! 아. 핑크 사야 돼요. 핑크 살 돈이 없으면 신발을 팔아. 잠깐만. 그거 각이 나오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잠깐만, 좀 더 모으자. 어야야, 릭테쇼였어, 씨.
아, 안돼. 아, 짧아. 여기는 짧아 짧아. 아니 아니, 기다려. 그 mid minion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직 아니야. 기다려. 그거 가자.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얼마만에 그거냐? 야, 그냥 하자, 그냥 하자. 일단 야, 잠깐, 뭐야? 아니, 야, 나 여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말도 안. 죄송합니다. 아니, 뭐야, 그거 왜 안 돼? 봐요. 내 마우스 커서가 자트가 자, 아! 맵 바깥에 눌러가지고 이게 튕겼네. 아. 아니, 근데 이것도 다 신경론이거든요. 뭔가 상대가 서렌 칠 것 같잖아. 그래서 빠르게 그거를 하려다 보니 이게 미스가 나버리네. 노틸러스가 재촉해가지고, 아, <laughs> 그런 방 아니에요. <laughs> 아, 맞췄어야 됐는데. 제이스 좀 잘하네. 와, 야, 엄청난데 진짜? 야, 너 그 Q 못 맞췄으면 너 라인전 터졌어. 야수의 심장인가? 와, 야, 이게 안 맞아? 이게 초기화가 안 된다라. 아, 야, 내가 예측했으면 잡았다. 아, 미안합니다. 쏘리요, 쏘리. 그런 지저분한 딜교를 하면은 킬각이 잡혀요.
방금 프리징 라인이라 텔 타신 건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지저분하게 하면은 킬각 잡힌다 했지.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 아니, 제이스가 좀 해요. 그냥 몇 탄만 겨뤄봐도 암. 근데 제이스가 저렇게 안 하면 이렐 못 이김. 아이고, 안 풀릴 때는 진짜 뭘 해도 안 풀리죠. 허허, 안 되지. 히히 못 풀어?
<laughs>
내가 끝까지 싸움이나
아, 근데 좀 한다. 이 라인을 자력으로 풀라고 하는 이 try 자체가 이 강적인데?
난 무똑똑하지 않아.
응, 한 톨도 안 줘?
다정하고 따스한 사람이라고.
<laughs> 야, 이 라인 풀라면 문도박사 데려와. 그 전엔 절대 안 돼. 제껴. 지금 제끼면 돼. 아니, 가버려?
적을
<laughs>
처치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나 W가 쿨이었구나. 근데 이거 마음 놓고 프리징하기에는 제이스 템이 꽤 좋은데? 아니, 무슨 저거 이퀄 떨어지는 것 같아, 이펙트가. 가버렸?
제노스 오빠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문도박사 가만히 멈추는 거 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게 킬각이 안 나오나? 아니, 우리가 망난인 게 아니고 원래 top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압되어
내 마음이 춤을
땡겨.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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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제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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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참냐고. 쓰레쉬 좋은 랜턴과 그거였어? 이름 모름 서포트 아이템이라. 근데 굳이 알 필요 없음. 쉴드 그거면 된 거죠. 야, 니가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검과 하나가 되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되겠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아! 아, 이득이긴 한데, 내 마음이 이득이 아니네? 원딜 바로, 아니, 원딜 오브젝트 랭킹 1등이야. 와, 야, 진짜! 와, 너무 위험했다, 진짜. 랜턴, 랜턴 타! 와, 왕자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의심해서 미안합니다. 인정. 방금 다이아 원딜 랭킹도 거의 1등이었어.
적을 당했습니다.
아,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이렐리아 스턴은 CC 맞아도 쓸 수 있거든, 이 녀석.
파괴했습니다.
일로와.
즐거움만을 위해 춤을 출 때가 있었는데
아니, 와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되겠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해야돼, 피해야돼.
음악 위에서
핫!
사랑의 주문.
서운하네. 와드 막타 좀 주지. 왜 줘야 됨? 왜 줘야 되는데요? 쓰레쉬도 이걸 원한다고, 내가 먹는 거를. 그렇지.
함께.
Oh my god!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들어가자! 아씨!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았어, 그래도 아펠리오스. 캐리! 아, 재밌었다. Bottom 둘 다 잘했는데? 근데 아펠리오스야, 너는 이때까지 살면서 명예 많이 먹었잖아. 서포터니까. 야, 제이스 좀 친다, 너. 뭐야, 첼 출신이구나. 어쩐지, 야, 좀 치더라. 나한텐 안 되지만.